이 극복 방법 잠깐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가 길거리에 돌아다니면서 감명 깊었거나 아, 여기는 이게 참 괜찮다 이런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걸 제가 왜 하느냐면요. 상권 분석 강의를 하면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그러세요. 강사님, 저는 벌써 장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일단 접근성, 가시성을 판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창업을 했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잘하기 위한 방법, 소위 말해서 마케팅 뭐 좋은 거 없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막 마케팅 이론에 대해서 그런 거 아니잖아요. 제가 얘기하는 건 이겁니다. 차별화를 하세요. 요즘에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게 변해가고 있거든요. 맛하고 멋하고 요새는 하면 멋이 이기는 시대가 지금이거든요. 저도 아까 전에 그 20, 30대 여성분들이 많아야 장사가 잘 된다는 걸 반기를 들고 20, 30대 남성이 있어도 잘 된다. 그걸 고집했다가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바뀌었어요. 음식점이 맛 좋으면 짱이지. 이거는 제가 항상 가지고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바뀌고 있어요. 전문가들이 정확한 수치를 내놨는데요. 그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음식점에서 맛이 차지하는 비율은 30%. 물론 예외 있습니다. 그 할머니나 어머니의 그 기가 막힌 손맛을 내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이 일단 딱 만지면 뭐 완전히 뭐 사돈의 팔촌까지 끌고 와서 먹이는 그런 데 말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음식 먹으면 제가 볼 땐 요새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정말 맛없거나 정말 맛있는 데는 10% 정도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나머지 한 80%는 대부분 다 그냥 먹기에 그냥 무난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내가 거기를 가야만 되는 이유는 당연히 그 집에 멋이 있거나 뭐가 있어요. 그래서 멋이 있으려면 저도 이렇게 찍고 있죠. 오늘 제가 그 산본에 그 음식점들을 진짜 다 뒤졌어요. 왜냐하면 전 소중하니까 한 끼를 먹더라도 잘 먹고 싶고 제대로 먹고 싶고 그래야 돼서요. 제가 택한 건 원래는 여기 뭐 산본에 잘 아시는지 몰라도 뭐 스신 그릴인가?
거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가려고 했는데 거기는 무한리필이라서 제가 너무 많이 먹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또 이거 강의하는데 버거울까봐 그거는 좀 자제를 하고 여기 오늘 끝나고 한 바퀴 더 돌고 그 다음에 거기를 한번 갈까 생각 중이고요. 그러면은 점심에는 그냥 정상적으로 보통인 사람처럼 한 끼 정도만 뭘 먹을까 뒤져봤어요. 그래서 택한 건 중국집이었고요. 연하로인가? 그 해물짬뽕이 유명하다 그래서 거기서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찍고요. 자, 그럼 찍게 하려면 저는 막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작년에 저희 부모님이 중계동에 사시기 때문에 떡국 먹고 바로 거기 은행 사거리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소화도 시킬 겸해서 막 돌아다니거든요. 1등 왼쪽에 있는 거 직접 손글씨로 떡국 먹으려고 쉽니다. 저거 한글 한 줄 때문에 제가 저거 찍은 거예요. 2등 오른쪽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린터기로 뽑은 거예요. 그러나 다른 데하고 조금 달랐어요. 그 외에는 은행 사거리에도 그래도 제가 잘은 몰라도 몇백 개 정도의 점포가 있을 텐데 거의 다 똑같아요. 설 연휴 며칠부터 며칠까지 쉽니다. 거의 다 그렇게 써 있었어요. 그 수백 개 되는 점포. 물론 제가 수백 개 되는 점포를 다 보지는 않았어요. 1층 점포만 싹 돌아다닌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 하나라도 저 같은 사람 보거든요. 전 경리단길이라고 요새 좀 심각하죠. 근데 저는 솔직히 경리단길을 아주 좋은 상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경리단길에 가면은 저희 2층이잖아요. 내 점포가 2층인데 손님들이 그럼 2층에 잘 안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든 올라오게 만들려고 한 거예요. 계단에 그림도 그리고 뭔지 뭐 써 있고 아니면 애가 엉덩이를 까고 있는 사진을 넣던 저런 걸 해서라도 손님들이 한 장 찍게 하고 내 가게가 무슨 가게인지 의식하게 하고 올라오게 하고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는 왼쪽 건 그냥 재밌는 말이고요. 오른쪽 거는 카페 원피스라고 저 조형물이 되게 크죠. 가보신 분 계신지 몰라도 어마어마하게 큰 조형물을 갖다 저렇게 설치해서 꽤 사람들이 줄 섭니다. 여기는 무슨 볶음밥집이거든요. 근데 공짜밥 10계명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2월 29일이 생일이신 분, 전 저게 뭔 뜻인지 몰랐는데, 아, 2월 29일이 몇 년에 한 번 있나? 그렇잖아요. 그거고, 그 다음에 4월 1일이 생일인 분, 만우절날, 새쌍둥이인 분, 올해 학점 취득하신 분, 자신의 국가를 노래하는 분, 단 한국인 제외, 그 다음에 배트맨 복장을 입고 오시는 분, 몸에 호랑이 문신한 분, 그 다음에 생일이 똑같은 커플, 대기 손님들을 3번 웃게 한 사람, 뭐 담당석에서 먹을 수 있는 분. 근데 의외로 이게 많아요. 생일이 똑같은 커플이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거든요. 여기 뭐 몇 칼로리 몇 칼로리 이렇게 써 있는 거고요. 이 옆에 사진들이 붙어 있어요. 공짜로 먹은 사람들의 사진이 저기 붙어 있는데 저렇게 해서 먹으신 분들. 여기는 요 옆에 써 있는 글이에요. 근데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음식점을 하면 저걸 쓰고 싶더라고요. 밥은 봄같이 먹고 국은 여름같이 먹고 장은 가을같이 먹고 술은 겨울같이 먹어라. 그래서 저걸 제가 찾아보려고 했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누가 만든 건지 어쩐지 몰라도 저게 되게 감명 깊었어요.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이게 유명한 집 가보면 안에 저런 것들이 써 있어요. 뭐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든지 뭐 효능이라든지. 이거 왜 써놓을까요? 왜 써놓냐면 나하고 여기 뭐 수강생 중에서 제 강의를 듣고 너무 감명이 깊었다면서 순댓국을 꼭 한번 같이 먹고 싶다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아 진짜는 아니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그분하고 저하고 만약 저 집에 가서 순댓국을 한 그릇 먹는다고 가정을 해보시면, 아 그러면 이제 이 얘기 저 얘기 하잖아요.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말이 딱 끊겼어. 그럼 둘 다 허공을 바라보죠. 그럴 때 허공을 바라봤는데 저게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 말을 들어주는 척하면서 난 계속 저걸 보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저거 만드는 거예요. 그 효과가 되게 크대요. 아무리 친한 사람이건 친하지 않은 사람이건 모든 게 다 좋을 수는 없거든요. 그럼 그때 저게 이제 아시겠지만 저기 뭐야 테이블에도 저거 붙어 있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그럼 얘기 들어주는 척하면서 자기는 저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읽을 거리, 재밌거리를 저게 붙여주는 거예요.
위에는 약다방 봄동이라고 그 1층에 한의원이 있고요. 2, 3층에 뭐 술 먹고 차 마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진맥 짚고 당신한테는 뭐 오미자차가 좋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오미자차를 시켜 먹고 그러는 컨셉이에요. 위치는 되게 안 좋은데 유명세는 있습니다. 저기 뭐 발 마사지하게 이렇게 물 그거 하는데, 밑에는 제가 이천 쪽에 그 쌀밥집 정말 큰 기와집 있는 거, 그거 말고는 최고로 익스테리어가 뛰어나다고 본 집이에요. 캐슬프라라고 홍대 하하가 하는 고깃집이 있어요. 그 밑에 내려가면 바로 있습니다. 이게 체코 무슨 문화원도 있고 그런데요. 저게 예전에 무슨 TV 방송을 보니까 체코 옛날 무슨 시청, 구시청 청사를 본뜬 거래요. 여기는 인테리어가 독특한데요. 그 하안에 그 캐슬프라 그쪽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젠틀몬스터라는 제가 저기가 그거 하는 데래요. 뭐 선글라스 같은 거 팔고 뭐 그러는 데래요. 근데 여기가 왜 인테리어가 독특하냐면 저게 다 한 가게예요. 바뀐 거예요. 2주인가 한 번, 2주마다 안에를 다 쓸어가지고 저렇게 바꿔놓는 거예요. 쟤네 컨셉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얘네가 처음에 했을 때 어떻게 했냐면 모래를 쌓아놓더라고요. 저기에. 그래서 지나다니면서 저게 뭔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 지나고 갔더니 차를 거꾸로 이렇게 모래에 박아놨어요. 아무 말이 없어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시일이 지나고 나니까 그 젠틀몬스터라는 선글라스하고 안경도 파는지 모르는 그런 매장이에요. 강남에 있고 여기 있는데 좀 비싼 데인가 봐요. 근데 얘네가 거기 밖에 그렇게 써놨어요. 주기적으로 2주에 한 번인가 3주에 한 번 안에 인테리어를 저렇게 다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기 돈 어마어마할 텐데 적중했어요. 사람들이 저기 사진을 찍으려고 어마어마하게 줄을 섰어요. 근데 저 사람들의 컨셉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1층에 저렇게 해놓고요. 매장이 2층이었어요. 사람들이 100명이 줄을 서는데 제 생각으로는 10명도 안 올라가 2층에. 그러니까 1층에 보고 사진을 어마어마하게 찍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마 컨셉을 좀 바꾸신 것 같아요. 근데 사람 모으는 데는 정말 성공해요. 이게 무슨 집입니까? 예, 이거 그 경리단길에 있는 거고요. 이건요. 이 베이글집은 지금 다른 집으로 바뀌긴 했는데요. 저도 그 상호 지을 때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의외로 그 상호 그렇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요하지 않다.
이 집은 뭘까요? 꼬막집인데요. 그냥 꼬막을 내놓은 거예요. 이 밖에 저게 다 꼬막이에요. 저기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제가 볼 땐 야, 진짜 이렇게 소위 저기 익스테리어라고 보면 익스테리어라고 보시는데 제가 가까이서 한번 사진 찍었어요. 일사로 다 먹은 꼬막이겠죠. 밖에 그냥 저렇게 쌓아놔요. 그럼 사람들이 보고 일단 저기 장사 무지하게 잘 돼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심야식당이라는 일본 드라마였고 이제 영화로도 찍었죠. 여기에 메뉴는 단 한 가지죠. 된장국 정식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뭐 술이고. 그러면서 여기서 나레이션으로 그 주인공이 얘기를 하죠. 그 메뉴는 저거 하나인데 만약 손님이 얘기를 하면 자기가 해줄 수 있으면 메뉴를 만들어준다. 그렇게 해서 장사해요. 그래서 홍대 비슷한 이렇게 거기하고 이름은 똑같은데요. 그냥 내부에서 하는 거나 그런 건 좀 틀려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 음식점이 아니에요. 가게가 아닌데 벽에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전거는 진짜예요. 저거 소녀하고 개는 가짜가 아니고 그림이고. 이런 재밌는 말. 닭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마라. 우리는 원래 소믈리에 그리고 이태리 셰프였다. 저희가 유명한 삼겹살집이에요. 아, 맛있습니다. 신촌에서 성동에서 좀 홍대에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누가 연어 잡고 누가 연어 구워요 돼 있고요. 이건 제가 마음에 들어서 저기 그 골목에 있는 건데요. 옆에 벽에다, 그러니까 한참 떨어져 있어요. 골목이 저쪽에 있어요. 그럼 이게 큰 길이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보인 거예요, 저한테. 너의 두 눈 속에 내가 비친 10초 동안의 골목길. 저거는 음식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저런 한마디가 저를 꼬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제가 뭐라고 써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이게 뭘까 했는데 이게 길에서 만나다라는 거예요. 잘 조합하면 길에서 만나다가 저 안에 다 들어있나 봐요.
왼쪽에 에펠탑이 있는데 저기는 프랑스 식당이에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에펠탑은 웬만하면 다 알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삼계탕집인데요. 온 벽면이 다 인삼주예요. 그러니까 벽에 다른 걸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인삼주를 계속 담아 놓으셔요. 그래서 뭐 크기도 다르고요. 몇 년 된 건지도 다 다르, 그렇게 해놓으셨어요. 저거는 연희동에 있는 집. 그 거울 밖에 설치해 놓고요. 거울 안에 저게 뭐라고 써 있냐면 오늘 참 예쁘다라고 써 있어요. 너는 파스타를 좋아하고 나는 그런 너를 좋아하고 인간이란 슬플 때도 배는 고파지는구나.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거는 스페인 간다고 써놓은 거죠. 뭐 좋은 재료 구하러 스페인으로 간다고. 저거를 쓴 거하고 안 쓴 거하고 완전히 틀리죠. 야, 이 자식 재료 구하러 스페인까지 갔다 와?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2월 며칠까지 쉽니다 이렇게 써놓은 것보다는 훨씬 더 구미가 당기죠. 그래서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 베낀 거고요. 어떤 분이 이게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하면은 너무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은데 그냥 넘어갈게요. 이런 스시집인데 잘 되는 데고요. 프랜차이즈 하는 것 같아요. 테일러 커피는 제가 볼 때 홍대에서 제일 유명한 커피숍이고요. 저기 정말 안 좋은 입지에 들어가 갖고 대성공을 해서 지금 홍대 주변에 한 4-5개 매장이 있어요. 이거는 연남동 매장이고요. 제가 유일하게 지금은 이제 유일하지 않네요. 줄을 서서 먹는 커피숍이 홍대 몇 개 있거든요. 여기가 가장 유명한 데고요. 그 다음에 요새는 콩이라는 데가 되게 많이 줄을 서더라고요. 여기가 그 테일러 커피가 유명해진 건 단 이거 하나 메뉴. 제가 먹어봤는데 맛도 좋지만 너무 이뻤어요. 그리고 되게 희한한 건요. 위에서 사진을 찍은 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 저것처럼 이렇게 나와요. 이게 원래 중앙에 있는 거예요. 근데 위에서 이렇게 찍었는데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 커피 메뉴 하나로 전국을 쓸고 이거를 먹으러 오는 거예요, 사람. 이 커피 다.